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십일일로 후쿠시아를 드디어 뿌리를 이렇게 나와서 화분에 이제 정식하고 있습니다. 자, 화분에 이렇게 뿌리를 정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흙을 담아 놓고 이제 이렇게 심어, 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삽목은 이제 이십팔 일 만에 이제 이 구 센티미터 화분에 포트에 예, 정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이런 상태로 모종을 팔고 지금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모종을 이렇게 심어 놓고요. 자, 이제 이 알원부터 해가지고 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자, 이걸 이제, 어, 다음 주 정도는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이게 크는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더 크면은 불, 불과 막 벌써 삼십 센티미터 이상씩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마한 모종 때 이렇게 판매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건 이제 지금 심어 놓고 물도 아직 못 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심어 놓고 있고, 이건 이제 지금 오늘 아침부터, 어, 지금 이제 이렇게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 심는 것은 이제 사십 판, 사십 개씩만 심었습니다. 한 판에 백 개인데 왜 사십 개씩 심었냐면 너무 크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어, 안 팔리면 이제 키가 커져서, 어, 이제 사-, 팔리는 상황에 따라서 보고 이제 심으려고 이렇게 우선에 사십 개만 해놓고, 어, 이건 아마 다음 주, 다음 주 한 수요일 정도부터는 이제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여기에 보면은 저는 이제 이렇게 약간 추운 데다 놔뒀습니다. 추운데. 너무 이제 웃자랄까 봐서. 여기는 이제, 어, 심고 남은 겁니다. 심고 남은 건데 여기 아마 한, 어, 한 오십 개 정도씩 있습니다. 남은 게. 네, 오십 개 정도씩 있는데 이걸 이제 왜 이렇게 놔두냐면 추운 데다 여기는 저녁에는 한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나오고 낮에는 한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나오는 자리입니다. 왜 그러냐, 이렇게 이제 아침 저녁으로 온도 차이를 많이 둬야지 잎장도 짧아지고 마디와 마디 사이가 따, 탄탄해지고 또 뿌리가 튼튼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좀 있다가 상황을 봐가지고 저쪽으로 옮기고, 후쿠시아는 약간 추운 데다 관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약간만 더우면 웃자람이 심해서 모양이 멋이 없고 또 너무 빨리 자라기 때문에, 연하게 자라기 때문에 약간 추운 데다가 아침 저녁으로 온도 차이가 있는 데다가 좋고, 어, 이렇게 관리하는 게 좋고, 지금 오늘 이렇게 이제 이십팔 일 만에 삽목에 이제 이십팔 일 만에, 어, 화분에 심었다는 거 알려드리고, 판매는 아마 다음 주부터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쪽으로 심은 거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이렇게 심어 놨고, 어, 또 백 개 남은 판을 한번 볼까요? 음.
자, 이제 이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정도. 여기 이제 백 개. 여기는 이제 나중에 상황 봐서 저쪽에 자리가 비면은 추운 데다 다시 옮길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남아 있는 게 이렇게 재고가 남아 있고, 아까 이제 사십 개씩 이제 일 차적으로 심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다음 시간에는 이제 아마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고, 자, 여기 이제 오늘은 이렇게 분갈이를 화분에다 심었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